이마는 좁고 내천주름이 있으며 눈썹이 잡초처럼 거칠고 미간에 털이 있어 눈썹이 붙어있는 사람. 변호사님, 더 이상 하실 말씀 없죠? 판결을 선고합니다.
영화나 드라마엔 주인공뿐 아니라 수십에서 수백 명의 보조 출연자도 등장합니다. 이들은 열심히 일하고도 제때 출연료를 받지 못하거나 노동청에 신고를 해도 돌려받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늦더라도 돈을 주겠다던 업체는 갑자기 문을 닫겠다고 통보했습니다. 업체 대표는 연락을 받지 않았습니다. 김 씨처럼 돈을 못 받은 피해자만 500여 명, 확인된 피해 금액만 1억 5천만 원이 넘습니다. 노동청은 구제할 방법이 있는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업체 대표에 대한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JTBC 박지영입니다.
벌써 10개월 전 일이 되었습니다. 퇴사하고 회사 밖으로 나왔을 때 저는 두려움보단 새롭게 살아갈 날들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설레임, 그런 희망찬 생각들로 가득 차 있었는데요. 이렇게 사기나 당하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이제 사람들을 보면 의심부터 먼저 하게 되네요. 나를 보며 환하게 웃어주는 사람도, 아님 나한테 과도하게 친절을 베풀어주는 사람도, 나한테 왜 어떤 사람을 믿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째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
사기칠 사람을 미리 알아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혹시 관상을 통해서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이마는 좁고 내천주름이 있으며 눈썹이 잡초처럼 거칠고 미간에 털이 있어 눈썹이 붙어있는 사람.
눈꼬리는 처져 있고 곁눈질을 자주 하며 전후좌우로 자주 흘겨보는 사람. 콧구멍을 심하게 벌렁거리는 사람. 입술은 가늘고 입꼬리가 심하게 처져 있는 사람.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사기꾼 관상이라고 하네요. 혹시나 주위에 이러한 관상의 사람이 있는 건 아닌지 주의를 기울여 봐야겠습니다. 이마가 좁네. 눈썹도 붙었고 곁눈질도 자주 하고 코도 벌렁거리잖아. 저도 사기꾼 관상이었습니다. 얼굴이나 외모만으론 가려낼 수 없겠네요. 드디어 기다리던 고용노동부로부터 서류가 도착했습니다. 체불임금 등 사업주 확인서인데요. 이 서류가 있어야 민사소송을 진행할 수 있거든요. 4대 보험을 받는 직장인이었다면 근로복지공단에 바로 대지급금을 청구해서 체불임금을 받을 수 있었을 텐데요. 저와 같은 보조출연일은 민사재판을 통해 승소해야만 대지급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법률구조공단에서 저를 대신해서 무료로 소송을 진행해 주더라고요. 일에 진전이 있는 것 같아 좋네요. 드디어 변론기일이 되었습니다. 재판 결과가 잘 나와야 될 텐데요. 아, 그리고 사기꾼은 나올까요? 변호사님, 더 이상 하실 말씀 없죠? 원고 승소로 판결을 선고합니다.
승소했습니다. 재판에서 이겼습니다. 이제 다 끝이 났습니다. 처음 시작할 땐 막막하기만 했었는데요. 시간이 오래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좋은 결말로 마무리가 될 수 있어서 무척 기쁩니다. 마지막으로 근로복지공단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정말 끝이 났습니다. 아, 그리고 재판 열리는 날 피고인, 그러니까 사기꾼이 혹시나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요. 오질 않았습니다. 만나면 한마디 해주고 싶었거든요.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업무상 뭐 배임, 횡령, 사기 뭐 이런 걸로 저희가 고소를 했었는데 그 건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해가지고요. 어째 이런 일이, 돈을 또 떼었습니다. 한 업체 마무리되어가는 와중에 또 다른 업체가 나타난 겁니다. 또다시 되풀이 되네요. 보조 출연업체 대표 결국 잠적하고 말았습니다. 처음부터 또다시 시작해야겠습니다. 아, 짜증 지대로다.